추운 겨울 난방을 틀어도 왜 이렇게 춥게만 느껴지는 걸까요? 게다가 다음 달 난방비 고지서를 보면 손이 덜덜 떨리시죠. 그래서 오늘은 돈 들이지 않고 집 안 온도를 효과적으로 높여서 난방비를 확 줄여줄 수 있는 초간단 꿀팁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꿀팁은 창문 관리입니다. 창문은 열 손실의 주범이지만 낮 시간은 예외예요. 햇빛이 잘 드는 낮에는 커튼과 블라인드를 활짝 열어서 햇빛을 실내로 최대한 끌어들이세요. 이 햇빛만으로도 실내 온도가 1, 2도 상승합니다. 하지만 해가 진 밤에는 반드시 커튼이나 두꺼운 담요로 창문을 완전히 가려서 실내의 따뜻한 공기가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두 번째, 뽁뽁이보다 더 중요한 문풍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창문에 뽁뽁이부터 붙이시는데요. 사실 외풍을 막는 것이 열 손실 방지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창문이나 현관문, 베란다 문틈으로 새어 들어오는 찬 바람을 문풍지나 단열 테이프로 꼼꼼하게 막아주세요. 이 작은 틈만 막아도 실내 온도가 2, 3도 올라가고 찬 기운이 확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가습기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건조한 공기는 열을 잘 보존하지 못하고 체감 온도를 낮춥니다. 실내 적정 습도인 40에서 60%를 유지해주세요. 습한 공기는 몸에 닿았을 때 훨씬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가습기가 없다면 젖은 수건이나 빨래를 널거나 실내에서 식물을 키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번째, 발밑을 따뜻하게 하는 것입니다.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에 바닥의 냉기 관리가 중요합니다. 거실이나 자주 앉는 공간 바닥에 두꺼운 러그나 카펫을 깔아주세요. 러그는 바닥에서 올라오는 냉기를 차단해줄 뿐만 아니라 보일러의 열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도 막아주는 훌륭한 단열재 역할을 합니다. 또한 따뜻한 슬리퍼나 수면 양말을 신는 것도 잊지 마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 보일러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잠깐 외출할 때는 보일러를 완전히 끄지 마시고 외출 모드를 활용하거나 집으로 돌아오기 한두 시간 전부터 작동하도록 예약 모드를 설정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보일러를 완전히 껐다가 다시 켜면 실내 온도를 높이기 위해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게 됩니다. 또한 난방수 온도를 1, 2도 높이는 대신 순환 횟수를 늘려서 집 전체를 골고루 따뜻하게 만드는 것이 난방비 절약에 훨씬 유리합니다. 자, 이렇게 난방비를 절약하면서 집안 온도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꿀팁 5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창문 관리, 문풍지, 가습기, 러그, 그리고 보일러의 효율적인 사용. 이 5가지만 기억하셔도 올겨울은 따뜻하고 경제적으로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난방비 절약 꿀팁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